결의합니다.
국민들께 실망 끼쳐드리지 않고 국민들께 희망을 주고 어, 꿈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엠비씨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예, 노력하겠습니다.
예, 해직 피디가 엠비씨의 새 사장으로 돌아갑니다. 피디 수첩의 간판 앵커에서 엠비씨 해직 기자로, 아, 그 뒤에는 독립언론 뉴스타파의 피디로, 또 최근에는 다큐멘터리 자백과 공범자들의 감독으로 참 많은 대중들의 지지를 받아온 탐사 저널리스트죠. 최승호 피디가 어제 방송문화진흥회 임시총회 주주총회를 거쳐서 신임 엠비씨 사장으로 공식 선임이 됐습니다. 아, 오늘이요, 해직 천구백구십칠 일 만에 첫 출근이랍니다. 그런데 사장이 돼서 복직을 하는 셈이네요. 자, 출근길 인터뷰 최승호 엠비씨 신임 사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아, 최승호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네, 네.
사장이란 호칭 괜찮으세요?
<laughs> 어색합니다.
<laughs> 어색하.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어제 밤 잠은 좀 주무셨는지 모르겠어요.
예, 잠은 잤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누, 누가 제일 좋아하세요?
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 연락 주시고, 어, 환영한다는 말씀 주셔가지고, 제가 다 답변하지 못할 정도로 많이 왔고요.
예. 아,
그렇지만 이제, 역시, <laughs> 제 어머니가 너무 좋아하셔서, 그, 그 점이 좀, 예, 가장 마, 마음은 제일 좋더군요.
아, 어머니가.
역시 어머니가 좋아하시니까.
예. 아, 뭐라고 하시면서 좋아하세요, 어머님이?
아들이 해고가 돼서 늘 걱정을 하셨죠. 예.
음, 그래.
그리고 아버님도 그 사이에 돌아가셨고, 예.
예.
제가 이렇게 사장의 출마, 공모에 응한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셨을 때도 뭐 그렇게 <laughs> 어, 심각하게 받아들이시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아, 되, 설마 될까? <laughs> 뭐 이런.
<laughs> 아니, 아무래도, 예, 예. 그런 면이 있죠.
그랬다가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얼마나.
네, 네.
아, 오늘 사장이 돼서 출근하시는 소감이 어떠세요?
예, 뭐, 이런 일들이 어떻게 보면 정말 그, 굉장히 극적인데, 한편으로 그동안 우리가 겪어왔던 그, 어, 질곡이 얼마나 대단히 깊었던 것인가 하는 걸 느끼게 해주는 그런 거죠.
어.
그래서, 어, 저희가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어, 다시 한번 국민께 보답하는 그런 엠비씨 공-, 문화방송을 만들겠습니다.
음.
네.
지금 그러니까 설렘도 설렘이지만 걱정이 더 많이 되세요? 아침, 아침에 소, 소감이?
어, 설렘보다는 사실, 어, 책임이 무겁죠. 예.
아, 그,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칠 일이면은요, 내일 모레 글피면 이천 일이잖아요, 최 사장님.
네네네.
이천 일 만에 복직을 하는데 내가 엠비씨의 사장이 돼서 돌아가리라고 혹시 상상이라도 해보신 적 있으세요?
음, 뭐 그런 적이 없습니다. 저는 사장을 <laughs> 하겠다는, 어, 생각을 하면서, 어, 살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프로그램을 하면서 어, 하는 게 늘, 늘 즐거웠고 거기 그게 제 천직이라고 생각했는데 에, 상황이 그렇게 됐네요.
음. 예, 예. 피디시니까. 음. 실제로 고민도 많이 하셨다고 제가 들었어요. 근데 결정적으로 결심한 이유, 계기는 뭐였습니까?
네네네. 음, 이제 그 엠비씨 구성원들, 제 후배들이 예, 원한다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고요.
예.
예, 해고가 돼서 나와서 계속 이제 방송 회복을 위해서 노력하는 과정에서 아, 약간 좀 상징 비슷한 그런 것들을 이렇게 갖게 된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국민들의 어떤 지지와 응원을 이렇게 모아낼 수 있는 어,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나.
예. 그렇죠. 예, 예. 음. 음.
그래서 제가 할 역할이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렇군요.
네.
자, 이 말씀은 죄송스러운 말씀인데, 예, 시중에서는요, 엠비씨 참 많이 망가졌다.
예.
어, 과거 명성황과는 지금 거리가 멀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해요.
네. 네, 네.
그 엠비씨의 최우선 과제, 최우선 과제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생각할 때는 다른 것보다 일단 국민의 신뢰를 다시 얻는 것. 네, 그게, 예, 그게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신뢰 회복.
뉴스 바로 세우고, 시사 프로그램 바로 세우고, 그래서, 어, 정말 엠비씨가 이제 과거와 같은 그런 모습이 아니고, 정말 국민께, 에, 믿음을 줄 수 있는 방송으로 빨리 거듭나는 것, 어, 비교적 빠른 시간 내에 에, 해낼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예. 어허. 인적 쇄신 작업도 이게 중요한 작업 아닙니까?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근데 일단은 뭐 인사는 하면 되는 거고요. 음. 이제 여러 가지 많은 이제 권한 남용이라든지 부패 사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책임이 있는 분들에 대해서는 엠비씨 재건위원회 뭐 이런 가칭인데요.
예. 음. 아.
어, 노사 공동의 어떤 위원회를 통해서 거기서 그 문제를 좀 다루고 조사도 하고 해서 응분의 이제 책임을 묻도록 해야 되겠죠.
예. 아, 엠비씨 재건위원회 같은 곳을 만들어서 그 기구를 통해서 쇄신 작업을 해나가겠다.
네네, 예.
인적 쇄신.
예, 예. 음.
근데 제가 이제 이 질문을 왜 드렸냐면 최승호 사장님 선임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네티즌들이 가장 많이 던진 질문이 뭐였냐면 엠비씨 뉴스의 앵커를 맡고 있는 배현진 아나운서 거취였어요.
네.
왜냐하면 이게 이분이 이제 과거 엠비씨의 상징, 갈등의 상징처럼 대중들한테 인식이 되기 때문에 아마도 이 질문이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 뭐 엠비씨의 배현진 아나운서 또 신동호 국장 이런 분들의 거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제가 생각할 때는 우선 신동호 아나운서 같은 경우는 음, 과거 아나운서국에서 무려 열한 명의 엠비씨 얼굴이었던 아나운서들이 떠나가도록 만들고 음.
예.
열, 열 몇 명의 아나운서들이 자기 일을 못하고 부당 전보되도록 하는데 상당한 책임이 있는 것으로 지금까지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어, 뭐 그분은 저희가 생각할 때는 회사가 어, 합당한 절차를 거쳐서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조사하고 어, 책임을 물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예.
어, 배현진 앵커는 지금 이제 앵커를 맡고 있는데 그 부분은 이제 보도본부에서 새로운 앵커 체제를 아마 마련하리라고 봅니다.
예. 아, 새로운 앵커 체제란 말은 그러니까 앵커 교체를 하신다 이 말씀이시군요.
예, 보도본부에서 아마, 아마 계획해서 어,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사실은 그동안 내부 갈등이 심-, 심각했어요. 그래서 엠비씨 분들 만나면은 이런 넋두리 하시더라고요. 프로그램 질 올리고 시청률 올리는 거는 차라리 쉬울지도 모른다. 빨리 될지도 모르는데 조직 내 갈등을 풀고 몇 갈래로 갈라져 있는 조직을 하나로 융합시키는 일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닐 것 같다는 얘기를 내부에서 하세요.
네, 네.
어떤 사람은 잘리고 어떤 사람은 유배 갔는데 그렇게 보낸 사람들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고 한 공간 안에 있는데 서로 인사도 안 하는 정도의 갈등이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거, 이거, 이 문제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
아, 제가 이제 조직의 대표로서 진정성을 가지고 한 분 한 분의 마음에 다가가서 풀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 조직에 이제 앞으로 인사가 나면은 뭐 간부들이, 아, 그분들이 이제 그런 노력들을 저하고 같이 하면서 잘못을 한 사람들의 책임을 묻고 어, 사과하고 어, 그런 과정이 필요하리라고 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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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어, 그 과정 속에서 엉어리나 이런 것들도 조금씩 풀릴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잘못한 사람들에게 책임을 정확하게 묻고 그분들이 또 사과하고 짐질 게 있으면 짐지고 이런 정확한 과정들이 필요하단 말씀이세요.
네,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재건위원회라는 게 그럼 굉장히 중요한 기구가 되겠네요.
네, 네.
예, 예. 최승호 엠비씨 신임 사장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최 사장님, 오늘 기분 좋은 날인데, 아, 사장이라고 부르죠.
<laughs> 사장님이라고, 사장이라고 부르지 마세요. 사장은 사장이지. 근데 아, 아 되게 어색하네요.
아, 저, 부-, 부르는 저도 조금 어색은 합니다. <laughs> 많은 사장님이십니다, 이제.
네, 네.
<laughs> 최승호 사장. 아, 오늘 기분 좋은 날인데 질문들이 좀 무거워서 죄송해요.
음, 괜찮습니다.
<laughs> 이게 무슨 얘기를 또 드리려고 하냐면, 그, 오늘 한겨레 기사를 보니까 지상파 삼 사가, 아, 모두 재허가 탈락 수준의 점수를 받았는데, 그중에서도 엠비씨가 제일 낮은 점수 육백십육 점 받았대요.
네. 네. 네.
육백오십 점 넘겨야지 이게 허가인데.
네.
보셨어요?
네, 기사 봤습니다. 네.
예, 이거 어, 어떻게 하실 생각이십니까?
어, <laughs> 이제, 음, 과거에, 음, 과거에 이제 경영진들이 했던 잘못으로 인한 그 추락이죠.
예. 음흠.
예, 그런 부분들은 빨리 저희들이 회복해서 방통, 방통위에 이제 믿음을 드리고요.
예.
국민께 믿음을 드리면 아마 뭐, 어, 방통위에서도 좀, 어, 고려를 해주시지 않을까.
음.
일단 저희들이 재건 작업을 시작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앞으로 좋아질 거다라는 믿음은 가지셔도 어, 좋, 좋겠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예. 그 재건 기구는 취임하시자마자 바로 만드실 거예요?
예, 그래야죠.
아, 정치권에서는 말이죠.
네.
어제 최승호 신임 사장이 탄생하자마자 논평들이 막 쏟아져 나왔는데 자유한국당의 논평이 좀 싸늘합니다.
네.
노조를 등에 업은 최승호 신임 사장이 엠비씨 사장실을 점령했다. 엠비씨가 완전한 노영방송이 됐다. 과연 공정한 인사를 할 건지, 보도에 개입하지 않을 건지, 시청률은 얼마나 끌어올릴 건지, 국민이 무서운 눈으로 지켜볼 거다. 이렇게 논평.
예, 네.
<laughs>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음, 보도에 개입하지 않을 거고요. 어, 시청률 아마 올라갈 겁니다. <laughs> 아, 근데 이제 그 노영방송이라는 이름을 이렇게 붙이는 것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적절하지는 않은 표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예. 음,
엠비씨는 이제 엠비씨라는 회사의 특징이 뭐냐면 구성원들이 다 이제 에, 주인으로서의 주인의식을 갖고 있었던 회사라는 거죠.
그렇죠. 예.
어, 예, 어, 사주가 없는 회사고 그렇다고 국영방송도 아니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거를 노영방송이다 하면 지나친 얘기고요.
예, 예. 예. 음,
경영에 대한 판단은 늘 경영진이 해왔습니다. 노동조합이라는 것은 경영진이 잘못 갈 때 이것은 잘못 가는 거다라고 이렇게 견제하는 역할을 했지 노조가 뭐,
그렇죠. 엠비씨에 복직하면 이런 프로그램 만들고 싶다고 꿈꿔오신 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음, 예.
물론 지금 사장이 돼서 돌아오십니다만 새로운 엠비씨에 이런 프로그램 만들어 보고 싶다.
네네.
어떤 꿈이 있다면?
예, 저는 하여튼 공영방송 다운 프로그램들을 해보고 싶습니다. 예, 드라마, 예능, 어, 시사교양, 다큐멘터리, 또 라디오, 어, 다 공영방송 다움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공영방송도. 예. 음.
좀 자극적이고, 어, 뭐 단순히 뭐 시청률만 생각하는 이런 프로그램들보다는, 어, 시청률은 떨어질지 모르지만 조금 떨어질지 모르지만 많이 떨어지면 안 되겠죠. <laughs> 그러나 이제 그 프로그램에서 뭔가 느낌이 있는, 느낄 수 있는, 뭔가 이렇게 주는 게 있는 이런 프로그램들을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아, 참 묵직한 답변이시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시사교양국이 폐지가 됐거든요.
네.
예, 이거 어떻게 하실 생각이십니까?
시사교양국은 뭐 당연히 복원돼야죠.
당연히 복원돼야 한다.
네, 네.
아, 그쪽을 중심으로 해서 아까 뉴스부터 시사부터 바로 세우기 작업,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겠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최승호 피디가 사장으로서 만드는 그 엠비씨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아, 아까 부담이 많이 되신다고 그랬는데 제가 더 부담드릴 수밖에 없네요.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얼른 출근하셔야겠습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결의합니다. 국민들께 실망 끼쳐드리지 않고 국민들께 희망을 주고 꿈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엠비씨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예, 해직 피디가 엠비씨의 새 사장으로 돌아갑니다. 피디 수첩의 간판 앵커에서 엠비씨 해직 기자로, 아, 그 뒤에는 독립언론 뉴스타파의 피디로, 또 최근에는 다큐멘터리 자백과 공범자들의 감독으로 참 많은 대중들의 지지를 받아온 탐사 저널리스트죠. 최승호 피디가 어제 방송문화진흥회 임시총회 주주총회를 거쳐서 신임 엠비씨 사장으로 공식 선임이 됐습니다. 아, 오늘이요, 해직 천구백구십칠 일 만에 첫 출근이랍니다. 그런데 사장이 돼서 복직을 하는 셈이네요. 자, 출근길 인터뷰 최승호 엠비씨 신임 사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아, 최승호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네, 네.
사장이란 호칭 괜찮으세요?
<laughs> 어색합니다.
아,
정말 그, 굉장히 극적인데, 한편으로 그동안 우리가 겪어왔던 그, 어, 질곡이 얼마나 대단히 깊었던 것인가 하는 걸 느끼게 해주는 그런 거죠.
어.
그래서, 어, 저희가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어, 다시 한번 국민께 보답하는 그런 엠비씨 문화방송을 만들겠습니다.
음.
네.
지금 그러니까 설렘도 설렘이지만 걱정이 더 많이 되세요? 아침, 아침에 소, 소감이?
어, 설렘보다는 사실, 어, 책임이 무겁죠. 예.
아, 그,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칠 일이면은요, 내일 모레 글피면 이천 일이잖아요, 최 사장님.
네네네.
이천 일 만에 복직을 하는데 내가 엠비씨의 사장이 돼서 돌아가리라고 혹시 상상이라도 해보신 적 있으세요?
음, 뭐 그런 적이 없습니다. 저는 사장을 <laughs> 하겠다는 어, 생각을 하면서, 어, 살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프로그램을 하면서, 어, 하는 게 늘, 늘 즐거웠고, 거기, 그게 제 천직이라고 생각했는데, 에, 상황이 그렇게 됐네요.
음, 예, 예. 피디시니까. 음. 실제로 고민도 많이 하셨다고 제가 들었어요. 근데 결정적으로 결심한 이유, 계기는 뭐였습니까?
네네네. 음, 이제 방송으로 빨리 거듭나는 것, 어, 비교적 빠른 시간 내에 에, 해낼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아하. 인적 쇄신 작업도 이게 중요한 작업 아닙니까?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근데 일단은 뭐 인사를 하면 되는 거고요.
음.
이제 여러 가지 많은 이제 권한 남용이라든지 부패 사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책임이 있는 분들에 대해서는 엠비씨 재건위원회 뭐 이런 가칭인데요.
예. 음. 아.
어, 노사 공동의 어떤 위원회를 통해서 거기서 그 문제를 좀 다루고 조사도 하고 해서 응분의 이제 책임을 묻도록 해야 되겠죠.
예. 아, 엠비씨 재건위원회 같은 곳을 만들어서 그 기구를 통해서 쇄신 작업을 해나가겠다.
네네, 예.
인적 쇄신.
예, 예. 음.
근데 제가 이제 이 질문을 왜 드렸냐면 최승호 사장님 선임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네티즌들이 가장 많이 던진 질문이 뭐였냐면 엠비씨 뉴스의 앵커를 맡고 있는 배현진 아나운서 거취였어요.
네.
왜냐하면 이게 이분이 이제 과거 엠비씨의 상징, 갈등의 상징처럼 대중들한테 인식이 되기 때문에 아마도 이 질문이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그 엠비씨 구성원들, 제 후배들이 예, 원한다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고요.
예.
예, 해고가 돼서 나와서 계속 이제 방송 회복을 위해서 노력하는 과정에서 아, 약간 좀 상징 비슷한 그런 것들을 이렇게 갖게 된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국민들의 어떤 지지와 응원을 이렇게 모아낼 수 있는 어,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나.
예. 그렇죠. 예, 예. 음. 음.
그래서 제가 할 역할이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렇군요.
네.
자, 이 말씀은 죄송스러운 말씀인데, 예, 시중에서는요, 엠비씨 참 많이 망가졌다.
예.
어, 과거 명성황과는 지금 거리가 멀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해요.
네. 네, 네.
그 엠비씨의 최우선 과제, 최우선 과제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생각할 때는 다른 것보다 일단 국민의 신뢰를 다시 얻는 것. 네, 그게, 예, 그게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신뢰 회복.
뉴스 바로 세우고, 시사 프로그램 바로 세우고, 그래서, 어, 정말 엠비씨가 이제 과거와 같은 그런 모습이 아니고, 정말 국민께, 에, 믿음을 줄 수 있는.
음. 예. 예. 제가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어제 밤 잠은 좀 주무셨는지 모르겠어요.
예, 잠은 잤습니다. 네네.
그래서 누, 누가 제일 좋아하세요?
네. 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 연락 주시고, 어, 환영한다는 말씀 주셔가지고, 제가 다 답변하지 못할 정도로 많이 왔고요.
예. 아.
그렇지만 이제, 역시, <laughs> 제 어머니가 너무 좋아하셔서, 그, 그 점이 좀, 예, 가장 마, 마음은 제일 좋더군요.
아, 어머니가.
역시 어머니가 좋아하시니까.
예. 아, 뭐라고 하시면서 좋아하세요, 어머님이?
아들이 해고가 돼서 늘 걱정을 하셨죠. 예.
음, 그래.
그리고 아버님도 그 사이에 돌아가셨고, 예.
예.
제가 이렇게 사장의 출마, 공모에 응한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셨을 때도 뭐 그렇게 <laughs> 어, 심각하게 받아들이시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아, 대, 설마 될까? <laughs> 뭐 이런.
<laughs> 아니, 아무래도, 예, 예. 그런 면이 있죠.
그랬다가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얼마나.
네, 네.
아, 오늘 사장이 돼서 출근하시는 소감이 어떠세요?
예, 뭐, 이런 일들이 어떻게 보면.